준비. 돌아서서 드라이브 해요. 자, 그렇지. 더 머무르게. 그렇지. 내 몸에 붙여요. 그렇지. 자, 이게 커트공 드라이브를 할 때 힘든 부분이 그런 거야. 자, 공을 붙이라고 자꾸 지적을 해요. 근데 어떤 식이냐면 여기다 힘을 준다고요. 여기에 붙이라는 얘기예요. 그지? 다리에 붙이라는 얘기예요. 그럼 올라가잖아. 그죠? 우리가 공을 칠 때 회전이 돼요. 이제 하회전 공은 우리가 칠 때 보면 힘을 주잖아. 그러면 많이, 많이 뭔가 깎여서 걸리는 게 아니라 밀려서 걸리는 거예요. 그러려면 다리에 붙이는 거야. 힘을 빼고 상체에 힘을 뺄수록 드라이브는 잘 들어가요. 다리에 붙이고, 그렇지. 자, 내 더 내려가요. 그렇지. 그렇지. 다리로, 오케이. 그렇지. 다시, 자, 다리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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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하다 보면, 자, 힘 조절을 여기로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게 아니라 힘 빼고 다리에서, 그죠? 체중을 실어주는 거예요. 자, 다리에서, 그렇지. 더 머무르게. 그렇지. 그렇지. 더 머무르게. 그렇지. 전에보다는 많이 낮아졌어요. 근데 아직도 힘이 좀 부족하니까 자꾸 내려줘야 돼. 자, 또 준비. 자, 머무르게. 그렇지. 다리로. 그렇지. 되게 괴로운 연습이잖아. 그죠? 그렇지. 그렇지. 준비. 자, 머무르게. 그렇지. 또. 그렇지. 그렇지. 지금은 요렇게 연습을 하는 게 좋아요. 이게 뭔가 이렇게 탁 이런 느낌보다 요렇게 연습하는 게 훨씬 좋아요. 다시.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지. 머무르게. 그렇지. 오른발. 그렇지. 오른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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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런 거 올라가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처럼 낮은 공을 올리려면 기다리는 거야. 더 낮게 기다리는 거야. 근데 우리가 탁구를 이렇게 쳐온 습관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더 기다려서 올라가야 돼. 자, 준비. 자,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더 머무르게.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내가 전에는 이렇게 설명을 하면 이해를 못했는데 오른발에 붙이라고 하면 본인이 알아서 이렇게 기다려요. 계속 그 작업을 하는 거라니까. 앞으로 걸어가는 건 쉬워요. 이렇게 뒤로 빼는 게 어려운 거지.
자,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에 붙이면 어려운 공도 다 올라가요. 늦어도 올라가고. 오른발에, 오른발에, 그렇지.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조금 더. 오케이. 그렇지. 그렇게 오른발에, 괜찮아요. 오른발에 그렇게 머무르면 돼요. 자, 이번에 화쪽. 드라이브를 여자 선수들이 포기하는 이유가 그런 거야. 힘들어요. 맞아요. 때리는 게 훨씬 쉽거든요. 근데 선생님들이 처음에 탁구를 가르칠 때 때리는 것부터 많이 가르치죠. 여자들이 빠르니까. 그리고 공도 높으니까. 근데 진짜 탁구를 정말로 1부 이상까지 가려면, 그죠? 드라이브를 해야 돼요. 응? 그리고 드라이브를 해야 되는 이유가 여자 선수들이 이질이 또 많잖아. 그죠? 여자 선수들이 특히 남자 선수보다 이질을 많이 타는 이유가 드라이브를 안 해서 그래요. 그래서 공을 자꾸 이렇게 회전을 주는 연습 자꾸 해야 돼. 그치? 그죠? 아, 오케이. 그렇지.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그렇지. 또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그렇지. 그 힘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렇지. 라켓으로 힘 조절하는 게 아니라, 그렇지. 오른발에 붙이고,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에 붙이고, 그렇지. 더 쭉 끌고 가요. 오케이. 그렇지. 오른발에 붙이고, 그렇지. 더 머물러야죠. 자, 낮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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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드라이버가 많이 좋아지긴 했어요. 근데 대부분 보면 낮을수록 다리를 낮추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을 준다고. 그죠? 그게 자꾸 그 힘을 기르는 거예요. 자, 이번에는 불규칙으로 준비하고, 자. 그렇지. 그렇지. 오른발에 붙여요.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면 좋아요. 그렇지. 잘했어. 그것도 연습이에요. 자, 내려가면 좋아요. 그렇지. 자, 내려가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또 오른발. 오케이. 잘했다. 지금 잘했어요. 그렇지. 또 아예 못 버티잖아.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오른발에 붙여요. 그렇지. 그렇지. 또 붙여, 오른발. 오케이. 만들고. 회전, 또 회전, 회전, 회전. 회전. 자, 세 번 더. 또, 그렇지. 그렇지. 더 기다려요. 그렇지. 그렇지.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받쳐놓고. 그렇지. 하나 더. 오케이. 지금 마지막에처럼 어려웠을 때 이렇게 살릴 수 있어야 돼.